원래 고기는 여유 있게 구워줘야 되는데 얘부터 아, 난 이때가 딱 좋아. 바삭바삭하고 겉바속촉. 음. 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오늘은 여기 엉터리생고기 마곡 사이언스타점을 왔는데요. 엉터리 생고기에서 제한시간 백 분 안에 얼마나 먹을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엉터리 생고기가 솔직히 무한리필의 거의 원조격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엉터리 생고기로 택했습니다. 밥 먹으러 갑시다. 지금 가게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무한 돼지고기가 하나 있고 무한 소고기가 하나 있는데, 무한 돼지고기는 만 삼천 원, 소고기는 만 구천구백 원. 엉생 스타트 할 때는 구천구백 원이었는데 물가가 올라서 그런지 만 삼천 원이네요. 그리고 여기는 좀 특별한 게 사이드 메뉴 보면은 얼큰라면 하나랑 그리고 비빔면을 따로 팔아요. 사장님, 저희 그 무한 돼지고기로 이 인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어, 네요.
일단은 이게 판을 제외하고는 이 고기 양만 이 킬로그램이에요.
네, 어. 이 고기 양만 이 킬로그램에?
네, 이 킬로그램.
어, 고기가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요. 무한리필 고기치고는 진짜. 고기 지방층이랑 살코기. 엉생은 그거 있잖아요. 급식판에 이렇게 나가서 그걸 담는데 여긴 좀 다른 것 같아요. 김치 듬뿍. 양파조림도 있다. 양파조림. 여기 가운데에는 콩나물 얹을게요. 마늘이랑 쌈장도 한번. 저는 이 파지렉이 소스 진하게 달콤하고 진하게 새콤한 맛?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보글보글 끓는 이 된장찌개 한 숟가락 맛보, 맛보고 갈게요. 아까 넣었던 우삼겹 다 익었어요. 음, 이 우삼겹의 기름지고 담백한 맛이 이 된장찌개 짭조름한 맛이랑 양파랑 이 파 맛이 어우 너무 잘 어울려요. 이제 파는 달궈졌으니까 고기 올려보겠습니다. 익어버려 이 지글지글 사운드. 원래 고기는 여유 있게 구워줘야 되는데 저는 그거 못해요. 다른 거 빨리 먹을, 먹기에도 바빠요. 여기 콩나물 얹어줘서 콩나물도 같이 굽고 김치도 살짝 구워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금을 가져왔거든요. 이 삼겹살에 이 소금을 살살 살살. 이게 엉생은 진짜 지점 by 지점이라고 해서 전 진짜 너무 좋은 곳에 온 것 같아요. 이제 슬 뒤집을 타이밍인 것 같아. 얘부터. 아, 와, 냄새가 진짜 아주. 제가 참기름을 왜 가져왔냐?
여기다 살짝 뿌리면 맛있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는 고기에 찍어 먹기. 판이 비좁긴 하다. <laughs> 고기가 많으니까. 저는 고기 거의 다 익어 갈 때쯤 자르는 거 좋아해요. 이게 좀 더 바삭바삭해진다 해야 되나, 겉면이? 저는 큼지막하게 먹을 겁니다. 싹. 오, 고기 진짜 잘 잘려. 뭐야, 각이, 각이 왜, 왜 이렇게 잘 들어? 내가 알던 엉생이 아닌데? 이게 혼자 이렇게 먹으니까 <laughs> 사이즈 큼지막하게 해가지고 먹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음. 하, 이거지, 이거지. 이거 다 먹으면 한 삼겹살 여섯 개, 열 개 정도 더 받아. 콩나물도 이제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. 참기름에 숨 죽였던 콩나물 고기랑 같이 왕. 음, 음, 이거지, 이거지. 양파절임. 아, 양파절임이 되게 고기 특유의 냄새? 그런 걸 좀 잘 잡아주는? 어, 맛있어요. 음, 엉생 이게 특징이 정신 팔리면은 된장찌개가 증발해 있어. 된장 육수도 거의 가져와가지고 먹고 두부 같은 거 이런 건더기를 챙겨와서 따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엉생에는 진짜 이게 빠지면 안 돼요. 파절이를 고기랑 싸 먹을 때가 진짜 맛있거든요. 약간 야채판 비빔면. 난 이때가 딱 좋아. 바삭바삭하고 겉바속촉. 자, 식사 시작. 고기 두 점 해가지고 음, 이번에는 콩나물이랑 김치랑 고기랑. 음, 통삼겹 다 익었다. 음, 파지렉이 안 먹고 있었구나. 음, 이 맛이지.
입안에서 육즙이 팡팡팡팡. 이제 고기 먹다 보면 물릴 때가 있잖아요. 사이다나 콜라 같은 탄산이나 아니면 맥주 같은 걸로. 저희 혹시 사이다 큰 거 하나만 주실 수 있을까요? 아, 그리고 고기도 같이 이제 먹기에는 이제 고기 많이 먹었으니까 같이 먹을 수 있는 사이드 메뉴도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사장님 혹시 이거 일 킬로그램 더 받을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일 킬로그램요? 만들 수 있죠.
네. 물냉면 하나랑 비빔면도 가능할까요?
비빔면 가능하세요.
네.
이거까지 하면은 합 삼 점 육.
와, 네. 오, 막 삼 점 육이요?
네. 거의 돼지 한 판 다 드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.
돼지 한 판이요?
네.
아, 그 삼겹살 큰 거.
네, 큰 거.
어, 저희 일 인분, 아, 이 인분만 계산하고 나가도 괜찮아요? 그, 뭐지? 고기 다 익는 동안 비빔면 플레이팅 진짜 이쁘게 한 것 같지 않아요? 또 그리고 하나 더 있거든요. 진짜 그냥 기본 베이스 냉면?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해요. 삼천 원. 고기랑 비빔면, 쌈무 여기 있는 거 같이 하나 해서 음, 음, 역시 비빔면 소스. 일단 면이 되게 꼬들꼬들해서 좋네요. 근데 아쉬운 거, 완전 그렇게 자극적이진 않아. 약간 그냥 달달하고 새콤한 맛? 좀 더 자극적이었으면 좋겠어요. 아쉽다. 쌈무랑 비빔면 마무리. 음, 마지막 냉면. 일단 식초는 저는 한 바퀴 반 돌려줄게요. 음, 한 바퀴 반, 한 번, 두 번. 오, 좀 많이 한 것 같은데. 가위로 잘라야 드세요? 아니면은 그냥 드세요? 한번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목 맥히면 안 되잖아. 먹다가 위험할 수도 있어. 한 젓가락 든 다음에 음, 맛있어. 진짜 기본에 충실한 냉면 맛? 음, 아, 삼겹살에 짙은 고기 향이 훈연처럼 냉면의 이 시원하고 새콤한 맛을 꽉 덮어주는데 너무 맛있어요. 괜히 이 조합이 있는 게 아니야.
잘 먹었습니다. 고기 다 먹었어요. 끝. 여기서 마무리 치는 좀 그렇고 저희가 빨리 이제 정리하고 나가서 클로징 멘트 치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저희는 빠이빠이 하겠습니다. 일단은 치우고 일단 나가서 뵐게요. 안녕. 저 혹시 저희가 총 얼마나 먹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삼 점 육.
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, 아니 저희 계산, 계산해야 돼요.
아니, 오면만 드셔요. 그럼요.
그래도 좀 많이 먹어가지고.
아니, 괜찮아요.
다음에는 그냥 와서 그냥
네.
와서 저 다음에는 와서 식사하세요.
네. 아, 네.
정말 이게 미안하시다면 다음에 오셔서 식사 한번 하세요.
아, 네.
괜찮으니까 유노 기억할게요.
아, 네. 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어서 많이 드셨구나.
네, 너무 맛있었습니다. 이때까지 영토이 중 최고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<laughs> 어, 뭐죠? 안 돼요, 이거. 저희가 공짜로 먹을 뻔했는데 안 돼, 안 돼. 근데 사장님이 되게 친절해가지고 덕분에 더 많이 먹었지 않나. 예, 마음 놓고 처음으로 이렇게 무한리필을 와봤는데 처음 스타트를 이렇게 기분 좋게 끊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오늘 이렇게 삼겹살 사 킬로그램 그리고 뭐 다른 맛있는 조합들 먹어봤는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슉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. 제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이제 휴식을 잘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윤호였습니다. 안녕. 슈, 내가 할게. <laughs> 안녕. 아, 잠깐만, 올라가는 곳이잖아. <laughs> 고! 무한리필 가면은 꼭 저같이 많이 먹는 애들 있잖아요. 배 안 불러가지고 좀 더 먹어야겠다 이러면은 혹시 그때 배부른 친구들은 어떤 기분이에요? 아, 진짜 궁금해서.
나는 이제 다 먹었으니까 가고 싶은 마음인데.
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?